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여러분, 부꾸미입니다. 한 주간의 이슈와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는 증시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증시 최대 이슈는 쿠팡의 미국 상장이었죠. 한국의 이커머스 업체가 미국 시장에 상장한다는 것도 이슈였지만 무엇보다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건 100조 원에 달하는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지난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할 때만 해도 한 30조 원에서 50조 원 정도라는 예상이 있었는데요. 이것도 고평가 아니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실제 시장의 평가는 이보다 훨씬 더 후했습니다. 공모가는 예상을 상회하는 35달러로 결정이 됐고요. 기업 가치는 72조 원으로 산정이 됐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적자 회사인데 비싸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는 논란도 있었지만 이 상장 첫날부터 주가는 불을 뿜었습니다. 상장 첫날인 3월 11일 쿠팡의 종가는 공모가 대비 40%가량 오른 49.25달러를 기록했고요. 시가총액은 단숨에 100조 원대로 점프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 상장했다면 현재 시가총액 2위인 SK하이닉스의 턱밑까지 올라온 시가총액 3위 기록인데요. 글로벌 투자자들은 그만큼 쿠팡의 성장 잠재력을 높게 보고 있다는 의미겠죠. 쿠팡의 상장은 국내 이커머스 업계뿐만 아니라 유통업계 전반에 큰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고평가 논란도 있지만 덕분에 국내 이커머스 업계가 덩달아 재평가받고 있다는 긍정적인 시각도 있죠. 그러면 현재 쿠팡이 이렇게 고평가받고 있는 이유는 뭔지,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얼마인지, 또 이에 대항하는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의 전략은 어떤지 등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팡의 최대 강점은 국내 유일의 fulfillment 사업자라는 점이겠죠. 이 fulfillment란 이커머스 사업자가 판매자로부터 직접 물건을 매입해서 물류창고에 보관한 뒤에 고객의 주문이 들어오면 이를 즉시 배송하는 서비스를 일컫는 말입니다. 초기에 물류센터 구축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하지만 빠른 배송이 가능하다는 게 최대 강점으로 꼽히죠. 김범석 쿠팡 의장도 빠른 배송을 통해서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쿠팡의 증권신고서를 보면 쿠팡의 목표는 고객들로 하여금 어떻게 쿠팡 없이 살아왔지? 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든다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쿠팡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도록 만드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쿠팡이 물류센터 구축을 위한 공격적인 투자로 적자가 나고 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투자자들은 쿠팡의 이런 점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쿠팡의 서비스를 경험해본 고객이라면 절대 쿠팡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점인 거죠. 쿠팡의 성장률이 한국의 이커머스 시장 성장률을 압도하고 있다는 점도 높은 평가를 받는 요소입니다. 쿠팡의 지난해 매출액은 전년 대비 90%가량 늘어난 13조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같은 기간 우리나라의 전체 이커머스 시장 성장률인 16.5%를 한참 압도하는 기록입니다.
아직 국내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은 네이버에 이어서 2위 정도에 그치고 있지만 이 성장성을 감안할 때 머지않은 미래에 한국 유통업계를 지배할 공룡으로 커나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게다가 미국 상장으로 수조 원대 자금을 추가로 확보했고 이를 바탕으로 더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한국의 아마존이 되겠다는 쿠팡의 꿈도 곧 실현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매년 수천억 원대에 달하는 적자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시가총액 100조 원은 너무하다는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국내 주요 유통 강자로 군림해왔던 이마트, 신세계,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이 4개 회사의 매출액과 시가총액을 비교해보면요. 쿠팡의 시가총액은 이 4개 회사의 시가총액을 합친 것보다 무려 7배가량 높은데요. 매출은 이 4개 회사를 합친 것의 한 3분의 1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국내 이커머스 점유율 1위인 네이버보다도 시가총액이 60%가량 고평가돼 있다는 점도 부담이죠. 글로벌 비교 대상으로 거론되는 아마존이나 알리바바와 비교해도 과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100조 원이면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을 나타내는 PSR valuation으로 5배에 달하는데요. 이거는 아마존의 3.2배보다 높고 알리바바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시장 규모나 인구수가 한국보다 압도적으로 많고 해당 시장에서의 점유율도 높은 두 업체보다 이 쿠팡이 더 높게 평가받는 거는 조금 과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겠죠. 또 이커머스 업체의 적정 주가를 산정하는 방식으로 PEGMV, 거래 금액 대비 시가총액이 몇 배냐를 따져보기도 하는데요. 쿠팡의 올해 예상 거래 금액이 약 40조 원이니까 PEGMV 비율은 약 2.5배가 됩니다. 이는 아마존과 비슷한 수준이고요. 알리바바보다는 무려 대여섯 배나 높은 수준입니다. 상장 초기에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상대적으로 기업 가치가 고평가받는 일은 종종 있는데요. 만약에 쿠팡이 올해 제대로 된 실적을 보여주지 못하면 당분간의 주가 변동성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쿠팡 덕분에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의 가치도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최고 수혜주는 단연 네이버입니다. 국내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지키고 있고 또 국내 다른 업체들과의 협업으로 온라인 사업을 점차 강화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를 중심으로 한 반쿠팡 연합군은 다방면에서 서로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력하게 떠오르는 동맹은 네이버와 이마트인데요. 얼마 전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과 이해진 네이버 글로벌 투자 책임자가 만난 사실이 알려지면서 두 회사가 어떤 형태의 협력을 맺을지 시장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시나리오는 두 회사가 서로 지분 교환을 통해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것인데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영역 확대가 필요한 이마트와 쿠팡과 같은 전국적인 물류망이 필요한 네이버 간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다는 것이죠. 오프라인 매출 침체가 심각한 이마트로선 온라인으로의 영역 확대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네이버가 그 발판이 돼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마트 같은 오프라인 유통점의 생존법으로 벤치마킹할 수 있는 사례가 미국의 월마트가 있습니다. 월마트 역시 아마존의 등장으로 2010년대 이후 큰 위기를 겪었었는데요. 월마트의 돌파구는 오프라인 매장만의 강점을 살린 옴니채널 전략이었습니다. 옴니채널이란 소비자가 다양한 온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의미하는데요. 월마트는 미국 전역에 보유하고 있는 오프라인 매장을 일종의 물류센터처럼 활용하는 발상의 전환으로 반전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온라인으로 월마트 물건을 구매하면 퇴근할 때 매장에 들러서 픽업만 해갈 수 있도록 서비스를 실시한 거죠. 특히 채소나 과일 같은 신선식품은 온라인으로 배송이 어렵다는 점을 이용해서 신선식품 위주의 픽업 전략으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 같은 전략의 성공으로 실적도 개선되고 물론 주가도 크게 올랐고요. 이마트 역시 전국 곳곳에 퍼져 있는 160여 곳의 매장을 적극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물론 지금도 쓱닷컴을 통한 신선식품 배송 서비스를 하고 있긴 하지만 네이버 같은 강력한 유통 채널과 만난다면 그 효과는 더 커지겠죠. 네이버도 이마트를 통해 쿠팡과 유사한 fulfillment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유통망을 갖춘 이마트와 협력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강력한 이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커머스 사업이 상대적으로 약한 카카오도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국내 3위 이커머스 업체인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하는 방안인데요. 아직 구체적인 방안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커머스 사업 확대를 노리는 카카오로선 이베이만한 카드가 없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이베이의 거래 금액은 약 20조 원, 그리고 카카오의 거래 금액은 약 4.6조 원인데요. 카카오가 국내 3위 업체인 이베이를 인수하면 거래 금액 기준으로 쿠팡을 제치고 단숨에 2위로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쿠팡의 상장으로 네이버와 카카오의 가치도 재평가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네이버의 경우 최근 연이어 목표 주가를 50만원 이상으로 상향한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고요. 카카오의 목표 주가도 최고 60만원까지 제시된 상황입니다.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결론이 날까요? 오늘의 증시 리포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